만 가지 생각, 천 개의 목소리 여의도 지니큐입니다. 이번 분석의 주제는 신성이엔지 태양광 테마 속 단기 반등 시동입니다.
전반적인 내용은 기술적 반등과 정책 기대감, 리스크 혼재의 구간으로 요약됩니다.
신성이엔지는 최근 2년간 고점 대비 40% 넘게 하락하며 주가 변동성이 극심했던 종목입니다. 2024년 8월 고점 1,811원에서 2024년 말 1,032원까지 하락했으며 2025년 들어서도 약세를 이어왔습니다. 그러나 2025년 4월 이후 중소형주의 반등 국면 속에서 7월 말부터 단기 상승 전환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1,470원으로 1,448원에서 1,531원 사이의 지지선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상 최근 저점에서 박스권 지지가 확인되고 있으며 단기 반등 흐름이 유효해 보입니다. 특히 4월 이후 급등세는 태양광 및 친환경 정책과 관련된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투자 기회 요인으로는 세 가지가 부각됩니다. 첫째, 정부의 재생에너지 지원 확대 가능성이 정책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술적 반등 초입 국면에서 1,450원 부근의 지지가 재확인된 점입니다. 셋째, 4월 급등 이후 3개월 조정 구간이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리스크 요인도 뚜렷합니다. 첫째, 변동성이 매우 큰 종목으로 고점 대비 낙폭이 약 70%에 달하며 투자 심리가 취약합니다. 둘째, 중소형주의 약세장이 이어질 경우 하락 재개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셋째, 정책 수혜 기대가 실현되지 않으면 주가가 급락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신성이엔지는 단기 저점 매수 기회를 모색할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1,450원에서 지지가 유지된다면 1,600원 부근까지의 단기 상승 여력이 존재합니다. 다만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종목으로 손절가는 1,400원 선이 적절합니다. 추세 반전보다는 단기 기술적 반등에 초점을 맞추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중장기 관점에서는 정책 실현 여부와 업황 회복을 병행 체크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아임차트와 AI데이터맵 기반의 여의도 지니큐였습니다. 본 나레이션은 황큐가 감수하였습니다. 게시된 자료와 정보는 단순 참고용으로서 보장되지 않습니다. 투자 판단과 결과의 책임은 본인 각자에게 귀속됩니다.